반갑습니다. 주식대가의 한규성 이사입니다. 자, 오늘 소개할 종목 SK바이오사이언스를 가지고 왔는데요. 자, 상장 이후에 바로 따상을 기록하고 그리고 나서 실질적으로 다음날 음봉 마감을 하고 계속해서 하방으로 자리를 잡아가는 모습들이 좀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가지고 계신 분들은 상당히 좀 걱정이 좀 많으실 것 같아요. 특히나 고점에서 따상상을 가는 거 아닌가라는 그러한 기대감, 그러니까 뭐 이런 것들이 좀 언론 플레이가 조금은 좀 과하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좀 듭니다. 왜냐하면 개인 투자자분들은 믿을 거는 뉴스 매체와 언론 플레이 이런 것들 뿐인데 실질적으로 이런 기사라던가 이런 것들이 조금은 선동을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드네요. 그래서 SK바이오사이언스, 근데 실질적으로 지금 많이 오른 상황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얘네가 지금 따상상을 갔다라고 하는 거는 실질적으로 공모가, 그래서 공모가가 이제 정해지고 그 다음에 시가총액이라는 게 정해지고 나서 바로 더블을 가고 그 다음에 플러스 30%까지 이렇게 갔기 때문에 지금 구간 만약에 내가 이걸 손실을 보고 계시다라고 한다면요, 조금은 어느 정도 다시 한번 좀 생각을 해보는 그러한 관점으로 좀 접근을 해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지금 SK바이오사이언스 가지고 계신 분들은요, 오늘 영상에서 좀 어떻게 대처를 하고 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이 SK바이오사이언스라는 기업을 좀 바라봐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오늘 좀 영상을 찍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주식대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만 해주시면요, 저희 장중 라이브 방송을 무료로 참여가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장중에 저희가 이렇게 추천도 드리고 그 다음에 수익 실현도 해 나가는, 자, 이러한 구도들이 계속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3월달 요렇게 좀 진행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2월달, 그 다음에 뭐 1월달, 자, 요렇게 계속해서 수익적인 랠리를 이어가고 있어요. 그러시니까 돈 들어가는 거 없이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오전 8시 40분, 그 다음에 오후 2시 40분 요 시간에 맞춰서 저희 주식대가의 라이브 방송에 참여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셨으면요, 바로 SK바이오사이언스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SK바이오사이언스 무엇을 하는 기업이냐? 바로 뭐 백신을 제조하고 유통하고 그 다음에 위탁 생산 이런 것들을 하는 기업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지금 저희가 이제 맡고 있는 이제 코로나 백신인 아스트라제네카, 그 다음에 노바백스 이런 것들에 대한 관련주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SK케미칼의 자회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SK바이오사이언스는 일단은 저희가 공모로 해서 청약을 받았을 때 일단 4조 9천억, 4조 9천억의 시가총액이 형성이 됐거든요. 이 4조 9천억이라는 것은 실질적으로 같은 경쟁사인 녹십자가 현재 한 4조 3천억 원 정도 하거든요. 4조 3천억. 그리고 뭐 바이넥스, 바이넥스가 한 6천억 정도 합니다. 총이 시총만을 가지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SK바이오사이언스가 실질적으로 녹십자랑 어느 정도 경쟁 구도라던가 뭐 라이벌 구조라던가 이런 것들만 비교를 하고 생산 규모라던가 이런 것들만 같이 동등하게 본다라고 했을 때는 조금은 과평가됐다. 그러니까 과대 평가가 됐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SK바이오사이언스는 실질적으로 상장을 하기 전에 장외 거래에서 20만원까지도 거래가 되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는데요. 지금 뭐 그리고 SK바이오사이언스가 상장을 하고 난 이후에 또 배틀그라운드의 관련주인 크래프톤 관련주들이 조금 이제 또 이제 상장을 앞두고 있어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장외 거래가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다. 이러한 것들이 좀 많이 나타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50만원 하던 크래프톤에 대한 그 주가 가격이 지금 250만원까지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좀 어마어마한 수치인데 무려 5배나 올랐죠. 자, 그런데 이런 부분들은 상장을 하고 나면 실질적으로 이거는 뭐 상장에 대한 부분은 뭐 기술적인 분석이나 이런 걸 떠나서 네, 지금 구간에서는 과연 이 기업이 시가총액이 이렇게, 그러니까 첫날 따상상을 했을 때 시가총액이 무려 12조 9천억 원이었습니다. 그러면 자, 코스피로만 따지면은 코스피 안에서 무려 29등이에요. 29등. 그러면 그 바로 위에는 뭐 삼성전기라던가 뭐 요런 애들이 있거든요. 삼성 SDS라던가 요런 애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의 과연 네임밸류라던가 이런 기업에 대한 부분들이 자, 이 위치에 SK바이오사이언스가 위치에 있는 것들이 맞나, 이런 생각을 해보시면 아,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라는 생각들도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SK바이오사이언스를 보는 사람마다 시각이 다르고 뭐 다 다르겠지만 실질적으로 SK바이오사이언스를 좀 바라보는 관점은요, 어떤 관점이냐, 네, 상장에 대한 이슈에 따른 급등, 그러니까 상장에 따른 이슈하면 IPO를 하게 되면서 실질적으로 따상을 가게 되고, 그리고 기관에 대한 물량 수요와 함께 이런 것들이 따상을 이룩하게 되면서 큰 폭의 상승을 했다. 다만 이거에 대한 전례적인 부분을 보게 되면요, 빅히트가 있고 SK바이오팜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다 있잖아요. 카카오게임즈라던가 이런 거 잠깐 보면 다 아실 거예요. 자, 이때 정말 IPO에 대한 이 상장 이슈들, 그리고 지금의 주가는 이거의 거의 반토막 수준. 자, 카카오게임즈 보이시죠? 여기에서 지금 현재 요렇게 지금 89,100원인데 52,000원이에요. 네, 그리고 빅히트 역시나 마찬가지죠. 뭐 기관 투자에 대한 최고 청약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했고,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은 자, 35만 1,000원인데 지금 21만 9,000원이죠. 이런 것들. 그리고 좀 전에 말씀드렸던 SK바이오팜. 자, 오히려 지금 상장할 때 가격 그대로 돌아가고 있어요. 따상상에다가 해서 막 이때까지 왔던 것들이 실질적으로 이 구간에 사신 분들은 정말 허망하지 않을 수가 없는 구간이다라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SK바이오사이언스 같은 경우에는 정말 1년, 2년이 될 수가 있어요. 이 가격이 오려면 역사적인 가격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일단 이 전에 있던 판례들이나 이런 걸 보면 넷마블도 그렇고요. 여러 가지 종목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장했을 때에 대한 이 가격을 넘어서지 못하는 그러한 부분들이 지금 최근에는 많이 트렌드로 자리를 잡아 있고, 그리고 이 부분은 어떻게 좀 해석을 하셔야 되냐, 바로 내가 이거에 대한 공모를 해서 청약을 받아가지고 뭐 증권사별로 해서 뭐 두 주, 세 주 정도, 그리고 뭐 증권사별로 막 여러 가지 많이 넣었다 하면은 뭐 많게는 10주, 12주 뭐 요 정도 되셨을 거예요. 그러면 요것만 가지고도 충분히 많은 차익들이 발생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서 만약에 내가 대투자를 해서 한다? 이거는 너무 고위험군이죠. 고위험군. 그러니까 추격 매수라기보다는요, 이거는 이거에 대한 가치적인 부분을 판단을 한 게 아니라 그냥 단순하게 수급적인 이슈가 불러옴으로 인해서 내가 이거에 대한 차익을 보고 빠져나와야겠다라는 상식과 생각을 가지고 매매를 했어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SK바이오사이언스는 내가 1년, 2년, 3년 뭐 이렇게 해서 정말 이 기업에 대한 성장성에 버티고 그리고 버티고 버티고 버텨서 내가 정말 큰 대주주가 될 그런 것들이 아니다라고 한다면요, 지금은 빠져나오셔야 된다. 그래서 그런 자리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하방에서 어느 정도 이제 지지하는 캔들이 주어야 되는데 그 구간이 과연 얼마 정도일까? 지금 13만 6천 원이거든요. 그래도 어느 정도 수급들이 받쳐주면서 빠지고는 있지만 그래도 많이 큰 폭으로 계속해서 하락을 하고 있지는 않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적정 주가는 저는 8만원 정도에서 9만원 정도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시가총액 자체도 한 5조에서 6조 정도 선이 되는 요 정도 구간이 적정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경쟁사와 비교를 했을 때 어느 정도 우위에 선다. 그리고 이 상장 이슈에 대한 이러한 메리트, 그런 것들을 다 합산을 해도 5조에서 6조 정도, 요 정도 시가총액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시면 오늘 시가총액 자, 10조 7천억까지 떨어졌어요. 자, 그런데 이 10조 선도 이제 조금씩은 이탈을 할 그런 것들이 좀 보이거든요. 그래서 SK바이오사이언스는 추후에 좀 더 두고 봐야 되겠지만 이 주가를 회복하기까지는 오랜 시간이 걸릴 것이고 아직까지 좀 더 저렴한 가격이 될 때까지는 두고 보고 지켜봐야 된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저희 주식대가 이렇게 매매를 좀 같이 진행을 해드리고 있고, 저희 VIP 분들 지금 시장 어렵다 어렵다 하시는데 수익 잘 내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회원님들이 그래도 좀 안정적으로 매매를 하는 곳이 여기 주식대가이구나, 이런 생각들을 좀 많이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이렇게 뭐 종목들도 이렇게 사고 이렇게 보시면 저희가 이제 저희가 매매를 하는 거에 있어서 누구보다 빠르게 종목에 대한 부분들을 이렇게 이끌어 드리고 잡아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수익적인 랠리도 계속해서 이렇게 이어 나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수익 실현을 이렇게 좀 해드리고 있고, 그래서 저희가 이런 것들 이렇게 종목에 대해서 16번 종목, 프리엠스, 가격, 목표가, 손절가 이렇게 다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익 실현 10%씩 뭐 거의 구간이 10%씩 막 이렇게 수익 실현을 해요. 그래서 2월달만 보더라고 하더라도 이렇게 7%, 그러니까 단순하게 짜잘하게 1, 2% 끊어먹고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9%, 7%, 9%, 10%, 10%, 9%, 10%, 23% 뭐 이렇게 수익 실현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한 부분을 좀 안정지향적으로 이렇게 들어간다라고 하시고 생각을 하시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이벤트 하는 기간이라서 VIP 2개월 상품 44만원 기존 가격 그대로 보존을 해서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4월달부터는 저희가 이 가격 인상을 하니까 4월달이 되시기 이제 일주일밖에 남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아직까지 못 오시고 고민하고 계신다 그러면 저렴하게 한 달, 두 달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 뭐 유튜브 관련해 가지고 뭐 이런 언론들, 매체들 이런 얘기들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한 달, 두 달 해보시고 내가 여기가 정말 수익이 잘 나는구나 라고 생각이 드시면 길게 하시면 돼요. 딴 데서 막 길게 끊어가지고 왜 거기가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확인도 안 해보시고 길게 하실 이유 전혀 없습니다. 한 달, 두 달만 해보시고 그리고 나서 내가 아, 이걸 길게 해도 되겠구나 라고 판단이 선 뒤에 그때 가서 하시면 충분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SK바이오사이언스는 좀 잘 알지 못하시는 분들, 그리고 주식을 처음 시작하신 분들, 이런 주린이 분들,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관점들을 잘 생각하시고 내가 돈을 벌기 위해서 주식 투자를 시작을 했다, 청약을 시작을 했다라고 하시면 돈을 버는 데에만 포커스를 제대로 맞춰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SK바이오사이언스 이렇게 설명을 드렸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면 다음 종목에서도 또 이런 분석들 잡아드릴 테니까 꼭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